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6주차 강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6주차의 주제는 바울의 사도직과 바울이 가지고 있는 선교적 사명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화해의 사역, 새 창조의 사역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교회의 탄생과 하나님의 성전의 탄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우리는 예수가 교회의 모퉁이 되고요. 사도는 반석이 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이제 자신의 사도직과 선교적 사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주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여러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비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하나님과 인간들 그리고 인간들 상호간에 존재하던 적의와 증오를 끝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평화를 그 가운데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합된 한 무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가정과 성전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 혹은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자, 화해케 된 성도들의 모임은 교회고요. 교회는 하나님과 인류가 화해하고 사람들이 서로 화해하는 화해와 평화의 장소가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초소, 즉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 바울은 교회를 지탱하는 모퉁이 돌은 예수가 되고 반석은 사도와 선지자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모퉁이 돌이 크게 이렇게 있어야 집에 거기를 연결하는 반석이 의미가 있지요. 이 모퉁이 돌이 예수고 반석이 사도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어지는 에베소서 3장 1에서 13절에서 바울은 자신의 세 번째 교리적 가르침을 전달할 텐데요. 여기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의 본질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하고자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가 행한 새 창조의 화해 사역과 교회 형성에 어떻게 자신이 기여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바울은 옥에 갇혀 있습니다. 고난을 경험하고 있죠. 이 옥에 갇힌 자신의 고난에 대한 소식을 듣고 성도들이 근심하고 있기에 바울은 여기에 옥에 갇힌 자신의 고난에 담긴 숨겨진 의미에 대해서 알려주고자 합니다. 그 숨겨진 의미는 이방인들의 영광의 구원을 전달해가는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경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을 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갇힌 자 된 저 바울은 말하는데요. 여러분을 위하여 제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에 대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의 사도직은 바울에게 계시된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이방인들에게 선포해야 할 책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이방인들에게 선포해야 하는데요. 이 구원의 비밀을 이방인들에게 선포하다가 현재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갇힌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갇힌 자라고 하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현재 자신이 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현재 바울의 옥중에 갇힌 상태를 잘 말해주고 있지요. 그런데 바울은 은혜의 경륜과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과 예수 그리스도의 갇힌 자됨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울이 갇히게 된 것은 예기치 못했던 일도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과 어긋나는 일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획과 사역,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진행해가는 은혜의 경륜 사역을 위해서 허락되어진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도하기 때문이죠. 자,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라고 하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안에 담긴 하나님의 부요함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안에 담긴 하나님의 부요함이니까 사랑이죠. 그죠? 사랑은 예수님께서 인류를 향하여 품은 사랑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하여 품은 사랑이기도 합니다. 이 사랑은 부요한데요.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부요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예수의 사랑의 부요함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책임을 맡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신을 이방인들의 사도로 간주하는 이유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방인들에게 임하고요. 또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하나님의 은혜로 간주합니다. 경륜이라고 하는 표현이 쓰는데요. 경륜은 오이코도미아가 되나요? 경륜은 경영이라는 뜻입니다. 경영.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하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모든 일을 경영하는 겁니다. 경영해 나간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단어는 뭐냐면 가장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단어는 한 집안의 가장이 그 집안의 모든 대소사를 운영해 가는 것, 가장이 운영해 가는 것, 그것을 경영이라고 불렀고요. 그 경영에 대한 단어가 오이코도미아입니다. 경륜. 그러니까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만물을 경영하시는 우주적 가정의 아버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주적 가장이 되어서 만물을 경영해 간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경륜의 의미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 경륜 속에서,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경영 속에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뿐만 아니라 자신이 현재 옥에 갇힌 상황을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난 이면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과 우주적인 경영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의 계시와 이해. 자, 비밀이 계시를 통해서 바울에게 알려졌습니다. 이 비밀은 그리스도의 비밀이죠. 근데 이 그리스도의 비밀은 과거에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다른 세대들에서는 인간들에게 계시하지 않았는데 이제 현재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그래서 이 선지자들은 신약의 선지자들을 의미하지요. 구약의 선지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나타내지셨다라는 겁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성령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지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모든 신령한 축복과 비밀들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성령 안에서 성전으로 지어져 갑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비밀은 뭐냐면 이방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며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의 비밀의 특별한 의미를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이방인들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들과 함께 하나님의 기업의 상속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바울이 그리스도의 비밀의 특정한 한 부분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은요, 유대인들과 함께 이방인들이 언약의 후손이 되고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비밀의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아브라함의 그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그 언약의 자손이다라는 거예요. 이 언약의 자손을 통해서 만민이, 창세기 12장 3절인가요? 만민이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언약의 자손을 통해서 만민이 복을 받을 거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바로 그 아브라함의 언약의 자손이다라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만민이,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다 하나님의 복을, 구원을 경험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밀은 성령을 통해서, 성령이 계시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을 통해서 사도들에게, 선지자들에게, 그리고 바울 자신에게 계시되었다라고 바울은 강조합니다. 따라서 바울은 사도와 선지자들을 하나님 교회의 반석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 표현에 담긴 의미는 뭐냐면 그들이 받은 계시를 전달하여 이방인들의 회심과 교회의 탄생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죠. 이제 사도들이 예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을, 그리고 선지자들이, 제자들이 이 땅에서의 사역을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이방인들이 회심하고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예수의 사역이 계속해서 진행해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수고를 통해서 계속해서 교회가 성장해 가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제가 현재 진행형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현재 교회가 형성돼 가고 있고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져 가고 있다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사도와 선지자들의 수고가 중요하고요, 성도들의 수고도 중요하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사도, 즉 복음의 일꾼이지요. 이 복음의 일꾼으로의 부르심을 은혜로운 부르심이다라고 간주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은혜로운 부르심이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하여 저는 그의 능력의 역사를 따라 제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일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모든 성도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저에게 이 은혜는 일꾼이 되는 은혜지요, 주어졌습니다. 이 표현은 고린도전서 10장 9에 보면 나오는 거, 9, 10절에 보면 나오는 표현이죠. 가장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저에게, 혹은 뭐 칠삭둥이와 같은 저에게, 그 표현과 유사한데요. 이 표현 이면에는 교회를 핍박했던 바울의 자의식이 담겨 있습니다. 교회를 핍박했던 자신의 어떤 그런 죄에 대한 자의식이 좀 담겨 있죠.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은혜는 제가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으로 선포하고, 즉 바울의 사도직, 이방인 사도직의 은혜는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부요함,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부요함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으로 선포하고, 1번, 2번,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부터 감추어졌던 그 비밀의 경륜, 그리스도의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밝혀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주를 경영해가는 그 경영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사도직의, 바울이 생각하는 자신의 사도직의 본질이었습니다. 1번, 예수 복음 안에 담긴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사랑에 측량할 수 없는 부요함을 선포하는 일입니다. 이 표현은 악시모론이라고 하는데요. 모순어법이라고 번역이 될 수 있겠습니다. 모순이죠. 측량할 수 없는 부요함. 부요함은 부요함인데 측량이라고 하는 것은 측량이 되어야 부요함인데 측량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측량을 뛰어넘는 최고의 부요함이다라는 거죠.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의 부요함이 예수복음 안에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 하나님께서 우주를 경영해 가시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또 사도들을 통해서 그 모든 구원의 사역을 그리스도의 비밀을 완성해 가는 하나님의 그 경영이 무엇인지를 밝혀주겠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도직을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의 선물로 간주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의 선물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한번 제 자신에게 또 우리 원우들에게 한번 질문해 보고 싶어요. 우리는 우리의 사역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믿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사역하고 있습니까? 때로는 저는 저의 사역이 십자가다라고, 제게 주어진 십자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때로는 많은 것들을 희생해야 하고요. 인내해야 하고 또 참아내야 하고요. 또 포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을 포기해야 하고 희생해야 되고 인내하면서 참아내야 되기 때문에 때로는 이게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다라고 하는 느낌을 제가 받을 때가 있는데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저에게 참 많은 도전이 됩니다. 여러분이나 제가 항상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의 선물이다 라고 간주하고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다면 아마 우리는 영적으로 굉장히 건강한 상태에 놓여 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굉장히 건강하고 바른 상태에 놓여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사했다. 바울에게 사도직이 주어지고 실행되는 과정 속에 역사한 하나님의 능력의 존재. 이 사건은 바울의 <coughs> 회심 사건을 좀 전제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바울의 회심 사건을 좀 전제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예수를 핍박하기 위해서 가던 자였는데 회심을 하고 예수를 위해서 핍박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회심은 하나님이 아니면 이룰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이 자신에게 역사한 사건 이면에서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회심, 그 회심을 가능하게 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여기서 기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지요. 회심 이후 바울은 자신이 사도직을 실행해가고 자신의 복음 선포를 통해서 성도들이 회심하고 그리고 교회가 성장되는 것을 보면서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12장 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약할 그때의 강함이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약함 속에서 완전해짐이라. 자신의 사도직을 통해서 자신이 정말 약하고 연약하다라는 사실을 여러 번 경험했는데요. 근데 그때 도리어 자신이 강해지는 걸 느끼는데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의 약함 속에서 완전해졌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두 번째 표현은 골로새서 1장 11절에서 등장하는데요. 바울이 골로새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이 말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힘을 따라 하나님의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능력 있게 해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채워져서 능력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쁨으로 자신들에게 주어진 모든 어려움들을 견디고 오래 참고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바울 자신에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강하게 해주어서 사역을 완성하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견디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바울은 자신을 사도로 부르신 그 부르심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해서 계시를 알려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계시하는 것입니다. 이는 즉 내가 부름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가 교회를 통하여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알려지기 위함입니다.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은 천사들도 포함하지만 사탄과 마귀도 다 포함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영적인 존재들을 포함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주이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영원한 뜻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창세 전부터, 아담의 타락 전부터 계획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이 추가하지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이제 소유하고 있다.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것은 이게 자녀됨의 특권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것은 과거 우리가 단절된 관계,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 원수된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의 사역으로 극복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제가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 이야기 이면에는 아담 이야기가 전제되고 있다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그죠? 아담을 통해서, 타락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원수가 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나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의 배경에는 사탄과 마귀가 존재를 했죠. 그죠? 근데 타락해서 세상이 깨어지고 인류와 하나님이 분리된 것 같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 이 모든 관계를 이루신 하나님의 지혜가 교회를 통해서 회복된 하나님의 가정을 통해서 계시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천사들도 놀랬지만 사탄과 마귀는 더 놀라겠죠. 내가 분명히 성공해서 인류를 파괴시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시켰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걸 다 회복하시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계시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그런 존재예요. 회복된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통치자들에게, 세상 권세들에게, 악령들에게 계시하는 어떤 그런 수단과 방편입니다. 자, 바울의 사도적 부르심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지혜가 하늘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알려지도록입니다. 어떻게 알려질까요? 서로 증오하던 이방인과 유대인들로 구성된 교회의 존재를 통해서입니다. 증오하던 존재들이 개인적으로 회심하고 서로 화해하고 또 하나님과 화해했죠. 그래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또 하나님의 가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통한 화해가 근본적인 배경이 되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면에는 하나님의 희생과 사랑이 존재하죠. 아버지의 사랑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1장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을 교회를 중심으로 예수 안에서 만물이 통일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질서지요. 창조 이전에 무질서가 있었고 흑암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했는데 아담의 타락 이후로 다시 무질서와 흑암이 세상에 왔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서 이제는 이 모든 무질서와 흑암이 극복되고 만물이 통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즉 창조의 질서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어떤 질서, 만물의 질서가 회복이 되는 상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은 사탄의 유혹과 아담의 타락으로 말미암은 증오와 무질서가 극복됨을 의미하고요. 이제 이렇게 예수를 머리로 하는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 안에 속한, 예수 안에 속한 새로운 인류가 되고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인류가 됩니다. 아담의 죄가 우상숭배였죠. 하나님의 말을 듣는 대신 사탄의 말을 들어서 우상숭배의 죄를 범했는데요. 이제 예수를 머리로 하는 새 인류, 새 교회는 하나님을 참되게 경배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지혜는, 예수님의 이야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지혜는 아담의 타락 이야기를 극복합니다. 제가 바울의 아담 기독론 책을 썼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한번 초점을 맞추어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 모든 새로운 창조의 실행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계획되고 실행되고 선포되는 궁극적인 방편이지요. 다시 말하면 예수가 이 땅에 임한 성육신의 사건이 하나님의 지혜가 성취되는 어떤 그런 과정 속에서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안에서, 즉 예수에게 속한 성도들은 하나님의 지혜의 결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고요. 하나님의 성전을 구성하는 중요한 어떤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죠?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과거에 우리가 죄인일 때는 두려웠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 그래서 이사야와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두려워하면서 막 자신들을 저주했지요. 우리는 죄인인데 어떻게 하나님 영광 앞에 서느냐, 혼절하고 그랬습니다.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식이 하나님께, 아버지께 나아가듯이 담대하게 나아가라는 거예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나갈 때 우리를 거절하시거나 우리를 내쫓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녀를 내쫓을 부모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요 담대함과 확신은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된 상태를 계시해 주고요. 계시해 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이러한 새 창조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의 새 창조의 청사진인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가 소유하고 있죠. 고린도후서 4장 4에서 6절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을 소유하고 있고 새 창조의 실행자가 되기 때문에 저는 예수를 새 아담이다라고 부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서 5장 12, 21절이죠. 그래서 좀 창조 이야기를 배경으로 예수의 사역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야기하고 에베소서 전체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유익하다라고 하는 생각에 저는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뭐 동의하실 수도 있고 뭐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괜찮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은 권면의 말씀을 제시함으로써 사도적인 가르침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간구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저의 고난을 인하여 낙심하지 마십시오. 저의 고난은 여러분들의 영광입니다. 이 두 가지를 이제 비교하고 있죠. 현재 바울은 옥에 갇혔습니다. 그죠? 자신의 사도직과 고난에 대한 가르침을 전달하는 이유는 그들이 옥에 갇힌 자신의 상태를 인하여 낙심하지 않도록입니다. 우리 바울이 하나님의 사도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인데 왜 옥에 갇혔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나? 그렇다면 그가 왜 옥에 갇힐까? 아이고, 아이고, 예. 예. 그래서 바울은, 사람들은 바울이 옥에 갇혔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낙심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바울에게 발생할 수 있지? 우리들도 그런 의심과 또 때로는 어떤 그런 갈등을 경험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왜 이런 비극이 나에게 발생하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인데 어떻게 바울에게 이렇게 옥에 갇히는 상황이 발생하지? 하나님이 풀어주셔서 복음을 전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낙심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왜? 내 고난 이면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적 고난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바울이 옥에 갇힌, 특히 빌립보서에 보게 되면 자신의 옥에 갇히자 옥에 갇힌 모든 간수들이 자신을 통해서 복음을 영접하고 큰 회심이 임했다라고 바울이 강조합니다. 어떤 이런 아이러니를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도가 됐지요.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그들의 영광에 이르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적인 고난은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니까 그 결과 우리에게 영광이 주어졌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셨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남은 자들을 향한 그 고난의 사역이 바울이 동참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사도적인 고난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반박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증거다라고 바울이 고린도전서 4장 9절 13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옥에 갇힌, 즉 여러 가지 고난이나 어려운 일들, 힘든 일을 경험하면서 우리의 어떤 그런 은혜로운 부르심에 대한 어떤 그런 반대되는 증거가 아닌가 생각하기보다는 그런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주차 강의를 마쳤는데요. 이번 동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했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에 다시 더 유익한 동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